안녕하세요. 팔월 일일 다마마 인사드려요. 일요일 다 잘 보내셨나요? 여기 인천은요, 어, 비가 좀 지저분하게 왔어요. 뭐 시원하게 오진 않았어. 그래도 왔어요. 오고 있어요. 아주 그냥 살포시, 아우, 좀 쭉쭉쭉쭉쭉쭉 내 성격대로 좀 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저요, 오늘 아침에 나와서 제일 먼저 한 게 애들 저면관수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저면관수를 하고 있는데 물이 많이 차오른 애도 있고 흙에 따라서 아직 안 차오른 애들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있잖아요. 그 이렇게 저면관수를 할 수 있는 애들은 이 시기에 뿌리가 완전히 내린 아이들, 뿌리가 완전히 내려서 물을 다 먹을 수 있는 그 준비가 된 아이들이라야 이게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요, 또 지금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러분들 보면 그 아이들이 잎장이 그 더워서 어 이렇게 오늘 아침에 오신 고객님이 그래, 그 괜찮았는데 하루 선풍기를 안 틀어줬더니 아이가 팍 그냥 사그라졌다는 거예요. 라울, 뭐 에그리원 이런 게. 그래서 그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럴 때는 버리지 마세요. 그 아이가 위에 잎장이 다 떨어져 나가도 라울 같은 경우는 제 경험에 의하면 그 뿌리가 상하지 않았을 때는 다 살아나요. 다 살아나기 때문에 그거를 굳이 그렇게 다 그냥 버려서 그냥 없애실 필요가 없어요. 한 구월, 시월, 늦어도 시월까지 기다려 주시면 그 아이들이 뿌리가 어, 상하지 않았다는 전제하에 그런 아이들은 다 새 뿌리, 새 얼굴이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더 예쁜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제가 여기 이렇게 지금 잠깐 이렇게 비춰봤는데, 그 저희 이런 제품 저기 그, 어, 다육이들이 좀 고가의 애들이에요. 고가의 애들인데 제가 이렇게 그냥 겁없이 지금 겁없이 이렇게 저면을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일주일 전에 물을 줬을 때 물 반응을 하면서 어, 아이들이 아무 문제가 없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또, 어, 저희가 그 여기 우리 회원님께서 그 저희 제가 물을 하도 못 주니까 창을 한 오십 개 정도를 저면을 해주신 애들이 있어요. 그 저 키핑장 쪽으로. 근데 그 아이들이 아무 문제가 없어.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시간을 아침에 이제 날도 흐리고 해서 아침에 제일 먼저 한 게 이렇게 저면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거 뭐 이제 빨리 빼주고 또 넣어주고 해야 되는데, 그, 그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여러분들한테 지금, 어, 이 시기에 물을 줘서 얘네들을 살찌울 준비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고 찍고 있어요. 그 사실은 오늘 우리 그거 하는 날이잖아요. 그 초보자를 위한 다육 추천. 근데 그거보다 지금 이렇게 물 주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저면을 하는 거는 그 꼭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이, 어, 뿌리가 완전히 내렸다고 생각했을 때, 그 뭐 이렇게 갈랑갈랑해서 얘가 그 뭐 봄에 들였는데 분갈이를 했는데 얘가 뿌리가 내렸을까 안 내렸을까 고민하는 애들은 절대 이렇게 주시지 마시고 테두리에다가 습만 주셔서 뿌리가 내릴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구월달 정도에 이렇게 저면을 해주시면 좋고, 이 아이들은 제가 몇 년씩 갖고 있던 아이들이라 다 뿌리가 다 완전한 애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저면을 해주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몇 년 갖고 계셨던 애들이 있으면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 괜찮아요. 뭐 아무 문제 없어요. 제가 이거 물 사실은 어 거의 어 구부, 구부 그러니까 십분의 이 저면통에 십분의 구까지 물을 채웠는데 지금 한, 한 십분의 이 정도까지밖에 물이 없어요. 다 얘네들이 다 먹은 거예요. 다 먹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화엽 보세요. 화엽. 그 얘네들이 지금 여태까지 이 몸을 지탱할 수 있었던 게 자기 몸에 있는 수분을 먹고 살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잖아요. 제가 어, 창 화엽 잘 안 지게 하는 법 해서 물을 많이 주시라고, 저면해 주시라고 봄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아이가 딱 여실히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어, 그래서 이렇게 화엽이 져가지고 어, 이렇게 좀 보기 안 좋은 모습을 갖고 있는데 걱정할 거 없어요, 여러분. 우리 그거 있잖아요. 다육이 얘네들 다이어트 하고 나면은 요요가 와서 금방 토실토실해진다는 거. 요요 오면 우리 원래 몸무게보다 더 살이 찌잖아요. 이 다육이들도 요요가 와요. 그래서 그냥 크게 걱정하실 거 없고요. 지금 제가 이제 기대하고 있는 애가 이 아이야. 이거 러스트네일 금인데요. 그 가운데가 좀 안 좋아서 제가 조금 이렇게 꼬집기 아닌 꼬집기를 했더니 이렇게 군생으로 나오고 있어요. 제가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특이해요. 색상이 장난이 아니에요. 너무너무 예뻐. 지금 이제 지금 시기적으로 지금 팔월 이제 오늘 일 일이잖아요. 근데도 이렇게 예쁘다는 거는 아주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고 말할 수 있어요. 제가 이 아이 지금 유심히 보고 있고요. 지금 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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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 어, 얘가 얘는 이제 저면을 해서 이제 펴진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게 피델리오거든요. 어, 얘를 이제 얘는 너는 나오거다, 너는 다, 너는 다 물이 찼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젖어요. 그러니까 어느 분들은 그래. 아, 저면 관수를 몇 분 해줘요? 그래요. 그래서 그 몇 분이 아니라 이렇게 흙이 젖을 때까지. 흙이 젖어 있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보, 비교가 되세요? 이, 이, 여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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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젖어 있잖아요. 색깔이 다르죠. 이렇게 두 개를 봤을 때 이렇게, 이렇게 비춰보면 왼쪽은 조금 이제 안 젖어 있고 오른쪽은 좀 진하죠. 이게 젖어 있는 상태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아이도 다 젖어 있어요.
예, 얘가 카스금인데 얘 다 젖어 있어. 요렇게 젖을 때까지 이제 놔두시라는 거야. 이렇게 되면 이제 빼셔도 돼요. 예, 충분히 얘가 물을 머금고 있어요. 아주 사이사이 아주 깊숙한 곳까지 다 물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빼셔도 되고요. 지금 얘 티엔 같은 경우도 어우 무거워 무거워 어우 무거워. 아침에는 이렇게 무겁지 않았어. 근데 지금 무거워요. 그래서 제가 어, 내일 아침에 내일 아침 영상에 얘가 어떻게 됐는지를, 얘 피델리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쭈글쭈글한 거 보이시죠? 얘가 빵빵해지는 모습을, 그 요요 모습을 <laughs> 제가 왜 요요 얘기를 자꾸 하냐면, 제가 다이어트를 다이어트 끝판왕이야. 나 별짓 다 해봤거든요. 근데 다이어트 하고 나서부터는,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체중이 더 늘어. 내가 그 요요를, 아우 진짜 요걸 요요 진짜, 아우 여러분들 시원하게 물줄기 좀 한번 싸드릴까? 어, 이렇게 어? 음. 자, 물줄기를 싸드리겠어요. 오, 이렇게 물을 얘 이제 아침에 제가 내일 아침에 잠깐 이제 잠깐 올려볼게요. 얘를 가득 채워놔도 이 물이 얼마나 없으면 이게 다 줄어들어서 없어져요, 물이. 음, 무슨 영상에 물 주는, 물 뿌리는 영상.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저면하실 때 제가 이 저면통을 많이 찾으시는데 저 이거 쓰던 거고요. 요새 그 플라스틱 원자재 값이 올라서 공장에서 이 저면통을 안 만들고 있어요. 그럼 뭐냐? 나중에 가격을 올리겠다는 거지. 뭐 그렇게 저는 생각이 들고요. 예, 휴밀리스도 한번 넣어보고, 예, 세턴도 얘 엄청 컸던 애인데 다이어트에 넣어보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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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시죠? 예. 썬키스트, 주성농원 썬키스트. 새빨개지는 거. 그리고 얘는 메리글리. 얘도 한번 넣어보고. 그래서 이 아이들이 저면을 하고 나서는 어떻게 변하는지, 요 물 높이 보세요. 아침에 제가 이거 얼마큼 얘네들이 쭉쭉쭉쭉쭉쭉 먹어서 요요가 오는지 <laughs> 그 비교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얘도 보세요. 다 이거 이 화엽이라는 것이 어떤 분들 그래 이거 잎장 나왔다고 막 걱정하셔요. 이렇게 시들었다고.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물이 없다는 거지. 물이 없어서 나 물 좀 주세요 하고 얘가 신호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크게 뭐 문제될 건 없고 걱정하실 것도 없어요. 예, 요거 화엽은 그래서 이제 나중에 그 저면하시고 나서 하시든지 해서 이거 다 떼어주시면 돼. 떼어주시면 또 위에서 그러면서 이제 목질화가 되는 거예요. 목대가 커 굵어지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다 떼어주시면 돼. 얼마나 물을 안 줬으면 이렇게까지 살겠다고 얘가. 그리고 자식은 또 이렇게 막 자식은 낳았어. 이제 자손을 번창시켜야 자기가 이제 뭐 어떻게 되나 보지. 얘네들도 그런 게 있나 보죠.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목이 음. 자, 보세요. 목이 굵어졌죠. 이만큼 굵어진 거고요. 여러분들 제가 어제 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 물 주세요 그랬는데 지금 물 주세요. 물 주셔도 돼요. 오늘 또 제가 지금, 지금 시기에 물을 주기 시작을 해야 가을에 얘네들이 물도 예쁘게 들고 살도 찌워서 정말 그 다육식물의 그 매력을 한껏 발휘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지금부터 물 주시라는 거 오늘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 팔월 일일 일요일 날 다마마였습니다. 주말 즐겁게 마무리하세요. 감사합니다.